좋은 매물 보다 빠르게 양평엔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 TV입니다. 네, 꿈꾸는 양평 토지편 그 36번째 시간입니다. 제가 조금 전에 35번째 시간도요, 양동면 계정리 토지를 말씀드렸었는데요. 36번째 이 시간도 마찬가지로 양동면 계정리에 있는 토지입니다. 36번째 시간에는요, 제가 두 건의, 두 개의 매물을 올려드리는데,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제 음성이 여러분께 잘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는데요. 좀 큰 소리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예, 시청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바라보시는 방향이요, 동쪽이거든요. 남동향입니다. 보시면 이게 이제 마을 2차선 도로예요. 마을 2차선 도로에서 제 손끝에 보시면 도로가 보이시죠? 예, 짧아요. 조금만 들어오시게 되면은 한 200여 미터? 네, 저기 다리인데요. 다리 앞에서 200여 미터만 딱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 토지를 만나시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. 제가 좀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. 네, 지금 저기 밭을 <laughs> 네, 밭을 일구고 계시죠? 예, 밭을 일구고 계시는 모습이 있고, 그 밭하고요, 바로 밑에 또 하나의 밭이 있어요. 거기 한 필지입니다. 두 단이에요. 아랫단, 윗단, 2단으로 조성이 된, 예, 그 토지하고요. 뒤쪽 편에 보시면은 경사가 이렇게 져 있으면서 임야, 네, 임야가 또 있는데요. 다시 원래대로 한번 화면을 맞춰 보겠습니다. 네, 밭을 일구고 계시는 <laughs> 모습하고 뒤쪽 편에 임야가 있는데요. 이쪽이 먼저 첫 번째 매물로 말씀을 드릴게요. 530평이에요. 530평이고요. 이쪽 임야는요, 310평. 그 밑에가, 네, 220평인데요. 들어오는 곳에 도로가 한 7평 정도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모두 다, 네, 500, 한 30평 정도 되는 토지인데요. 이 토지는요, 앞에 전하고 뒤에 임야하고 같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뒷부분 임야는요, 경사도라든가 여러 가지 봤을 때는 개발할 여건이 좀 좋진 않고요. 이 상태에서 적절하게 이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본 매물은 가격이 좀 저렴하게 해서요. 매매 가격 1억 3천만 원, 그 평당 한 25만 원 선이 되겠습니다. 1억 3천만 원의 첫 번째 토지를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 토지는 이렇게 들어오시면서 바로 이 전면에 보세요. 전면에 쭉 보시면은 토지가 어떠세요? 이렇게 하나로 쭉 연결돼, 저 안쪽까지요. 예, 이렇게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시는데요. 이 토지는, 예, 한 700여 평 됩니다.
696평, 약 2301평방미터가 되는데요. 네, 국유림 아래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쪽 편에 제가 310평 정도가 개인 사유지가 있다고 그랬죠. 그 뒤로 바로 국유림이고요. 이 매물의 뒤쪽도 보시면은 네, 국유림입니다. 예, 한 10만 평 정도가 되는 큰 국유림을 뒤편으로 이렇게 받치고 있는 안정감이 있고 접근성이 좋은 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토지는요, 여러분께 매매 가격 2억 8천만 원에 안내를 해드립니다. 2억 8천만 원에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요. 남동향의 시원한 조망권을 가지고 있는 마지막 땅이라고 할 수 있죠. 국유림 바로 아래 땅이니까는요. 예, 보시면은 거의 평지성이에요. 지금 마을도로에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, 평지로 진입하시는데 지금 제가 약간 올라섰습니다. 올라서서 여러분께 이렇게 여기서 제가 돌아다니지 않고요, 이렇게 조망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더 이해가 빠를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꿈꾸는 양평 36번째 시간의 토지는요, 여러분께 이 자리에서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. 뒤편은 국유림인데요. 네, 높지 않은 완만한 국유림이라서 크게 이제 문제도 없을 것 같고요. 편안하고 아늑한 느낌도 듭니다. 양동 시내가 6.5km예요. 그리고 동양평 IC도 가깝습니다. 8.5km의 거리에 동양평 IC도 있습니다. 접근성도 참 좋고요. 편안한 입지가 되고요. 가격은 말씀드린 대로 2억 8천만 원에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꿈꾸는 양평 토지편 두 편 말씀드렸어요. 밭을 일구는 부분 530평, 네, 1억 3천만 원. 그리고 바로 이 아래 여러분들 보시는 바로 이 아래의 토지, 한 700평가량 되고요. 이 토지는 여러분께 2억 8천만 원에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보전관리 지역이고요. 지목은 전입니다. 그리고 앞쪽만 하나는 지목이 전이고요. 뒤쪽 편은 임야고요. 예, 보전관리 지역이에요. 건축도 정상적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조금만 더 한번 내려가 볼게요. 네. 제가 뒤에 우수로를 파놓은 곳, 그 위에 <laughs> 둔덕에서 안내를 해드렸던 것이고요. 뒤쪽 편은 여기서부터는 다 국유림입니다. 이렇게 편안하고 아늑한 국유림을 접하고 있는 양동면 계정리에 있는 530평의 토지 1억 3천만 원, 그리고 700평의 이 토지 네, 2억 8천만 원에 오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. 네, 영상 마무리 드리겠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하시는 일 번창하시기를 또 기원 드리겠습니다. 양평은 전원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. 이곳은 양평입니다.